우리는 대부분 머리로 생각하고 머리로 결정하는 데 익숙합니다. 무언가 배울 때도 일을 해낼 때도 머리를 써서 해야 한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어떤 일을 능숙하게 해내는 전문가들은 대부분 머리를 덜 사용한다는 것이 연구 결과 밝혀졌습니다. 금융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조사한 결과 그들의 공통점은 지적 능력이 뛰어나거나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머리가 아닌 자기 몸 안에서 일어나는 감각을 더 민감하게 느끼고 그 감각에 따라 판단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뇌가 모든 걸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정반대로 몸이 뇌보다 더 정확하고 빠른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몸은 뇌보다 정보 처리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그래서 몸이 순식간에 판단한 것에 대해 뇌는 왜 그런 판단을 했는지 잘 알아차리지 못하죠. 또한 몸은 잠재의식과 하나라서 몸의 감각에 집중하면 뇌를 거치지 않고 바로 잠재의식과 연결됩니다. 잠재의식에 있는 무의식적 정보까지도 활용해서 좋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몸이 하는 판단에 주의를 기울일 때 우리는 이성적인 사고 과정을 거치지 않고도 좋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몸의 판단을 과연 믿을 수 있을까? 의심스러울 수도 있죠. 하지만 최근의 연구 결과들은 몸이 뇌보다 더 이성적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뇌의 의식적 사고는 자주 왜곡되고 인지 편향을 겪습니다. 뇌는 익숙한 것을 옳다고 믿는 편향, 더 쉽게 떠오르는 사건이 더 많이 발생할 거라고 과대평가하는 편향 등을 겪습니다. 하지만 몸은 뇌처럼 인지 편향을 겪지도 않고 왜곡된 사고를 하지도 않죠. 게다가 깊이 고민하는 정신적 노력도 필요하지 않고 모든 정보를 뇌보다 빨리 처리합니다. 좋은 결정을 내리는 데는 모든 면에서 뇌보다 몸이 더 적합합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몸이 움직이기 싫어해도 몸의 저항을 무시하고 정신력으로 해내려 하는 것에 매우 익숙합니다. 잠이 쏟아질 때 찬물로 세수하며 잠을 쫓고 공부를 하고 몸이 피곤한데도 매일 같은 양의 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무시하고 정신력으로 밀어붙일 때 우리는 내 몸이 얼만큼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지, 내가 하는 일을 처리하는데 얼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한지, 또 언제 쉬어야 하는지 등의 중요한 정보를 모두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번아웃이 오거나 큰 병이 진행되는데도 알지 못하기도 하죠. 하지만 내 몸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일수록 우리는 언제 미루기를 그만두고 나아가야 하는지, 또 언제 번아웃이 오기 전에 쉬어야 하는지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도전하는 일을 내 에너지의 수준에 맞게 노력하고 필요할 때 적절히 휴식을 잘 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페이스를 잘 유지해서 내가 원하는 일을 끝까지 해낼 수 있게 됩니다. 실패와 좌절을 견디는 회복 탄력성 또한 몸의 감각과 관련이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 정신의학과 교수 마틴 파울로스의 연구 결과 회복 탄력성이 낮아서 잘 낙담하고 무기력에 잘 빠지는 사람일수록 몸의 감각을 잘 느끼지 못하고, 반대로 회복 탄력성이 높아서 역경과 절망을 잘 이겨내는 사람일수록 자기 몸의 감각을 예민하게 알아차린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몸의 감각은 감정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뇌가 감정을 결정하고 그에 따라 몸이 행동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몸에서 감각이 만들어지고 몸에서 행동이 이미 시작된 후에야 비로소 의식이 감정이 무엇인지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즉, 불안해서 몸이 떨리는 것이 아니라 몸이 떨려서 불안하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몸의 감각을 잘 느끼는 사람은 감정도 더 강하고 풍부하게 느끼면서 불편한 감정도 더 잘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몸 감각을 잘 느끼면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더 빠르게 내릴 수 있고 스트레스를 더 쉽게 회복할 수 있으면서 감정을 더 잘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감각을 잘 느낄수록 무엇을 경험하든지 더 생생하고 더 풍부하게 느낄 수 있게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일은 나 자신이 되는 힘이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고유한 감각에 있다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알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면의 진실입니다. 내면의 진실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머리가 아니라 바로 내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에 있죠. 나 자신으로 살고 싶다면 우리는 그 무엇보다 내 몸에서 일어나는 감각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대부분 감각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법, 감각을 알아차리는 교육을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머리로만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에 아주 익숙하죠. 하지만 뇌는 성장하면서 서서히 발달하는 것에 비해서 감각은 이미 태어날 때 완전히 기능합니다. 그래서 아주 조금만 주의를 기울여도 아주 쉽게 감각을 깨울 수 있습니다. 게다가 훈련하면 할수록 점점 더 민감하고 풍부하게 감각을 알아차릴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친절한 라라씨가 몸의 감각을 깨우는 8가지 가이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일상에서 가이드 영상을 따라 몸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면 아주 쉽게 무디어진 감각을 깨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존재 이전에 느끼는 존재입니다. 오늘 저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몸이 가진 지성을 존중하면서 몸에 귀를 기울이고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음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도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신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